한국 관광객 덕분에 연명하는 나라 TOP5. 단 몇십 년 만에 후진국에서 선진국이 돼버린 한국. 이제는 해외여행도 정말 많이 가는 나라가 되었죠. 어떤 나라는 한국 관광객의 비중이 상당히 높아 경제에 큰 도움을 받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어떤 나라인지 화면 두 번 클릭해 주시면 보여집니다. 5위 베트남. 한국인 방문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호텔, 마사지, 식당 매출의 핵심 고객층이 거의 한국인. 4위 태국. 푸켓, 방콕, 파타야. 한국인 휴가철만 되면 이곳 항공권이 먼저 동나죠. 3위 필리핀. 세부 막탄 보라카이. 한국인 관광객이 빠지면 섬 경제가 흔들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 2위 몽골. 광활한 대초원을 보기 위해 몰려가는 한국인 덕에 항공, 숙박, 투어 산업이 연명한다는 분석까지 존재합니다. 1위 일본. 엔저 영향으로 한국인 방문객 역대급. 한국인 지출이 일본 관광 수익의 핵심 축. 일본 일부 지역은 한국인 없으면 장사 안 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